아라라라라라라라야 <물리 음악> 어, 고추가, 고추가 있으니까 이쁜 거있어응 감사합니다. 오늘 주인 우들 집에 와서 이렇게 떡볶이 먹으며 항상 이렇게 좋은 시간 가졌습니다. 맛있겠다 그인셔 주일치 먹겠나? 잠깐만. 젓안는지 모르겠어 오. 이거 맛좀 먹어 맛있었대맛있었대 맛있었네 맛있어? 셔대마셔어 마셔대. 마셔대. 마셔 마셔대. 마셔대. 마 A 대 마셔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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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스오셔대 마셔대. 마셔대. 마셔